네, 이게 투룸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을 촬영하러 왔습니다. 여기 거실이고요. 커튼을 해놨는데 거실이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넓고 좋고요. 왼쪽에 보면 화장실입니다. 아, 여기는 여자분들 사용하시니까 깊이 안 찍고요. 또 왼쪽에 큰 방인데 방이 일반 투룸에 비해서 엄청 커요. 옷도 많이 있고, 아, 이게 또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많이 못 보여드립니다. 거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싱크대도 상당히 길고요. 되게 좋고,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짐이 많아서 크게 이렇게 보여드릴 거는 없습니다. 그래도 작은 방도 다른 투룸에 비해서는 좀 큰 편이고요. 베란다도 이렇게 있고, 화장, 어, 요 세탁기가 지금 옵션입니다, 여러분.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. 거실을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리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. 오른쪽에 들어와 보면 이렇게 싱크대, 네, 상당히 큽니다. 이렇게 해서 영상 촬영을 빨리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일이 좀 있어요.